할렐루야. 오늘은 합심기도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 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특권이에요. 우리는 이 특권을 자기 자신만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위해서 기꺼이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중보기도에도 많은 힘을 쏟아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중보기도할 때 더욱 귀를 기울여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중보기도는 특히 합심기도와 함께할 때 더욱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17절 말씀을 보면은요, 헤롯이 하나님의 종 베드로를 잡아서 옥에 가뒀고, 그리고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베드로를 꺼내달라고 열심히 기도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천사를 보내서 꺼내주는 역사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제 그 옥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교회를 갔더니 교회가 굉장히 열심히 베드로에서 중보기도하고 있지요. 그런데 노대라는 계집종이 밖에서 두드리는 베드로의 목소리를 듣고 뛰어나갔는데, 베드로가 살아날 줄 몰랐는데 베드로가 감옥에서 나와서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걸 보고 이 노대가 문을 열어주지 않은 채로 깜짝 놀라서 다시 뛰어들어가서 베드로가 왔다고 막 그럴 때 같이 기도하던 사람들이 뭐라 그럽니까? 네가 드디어 미쳤구나. 이런 그런 내용들이 오늘 12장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자, 그럼 오늘 여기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달을 것은 뭐냐? 첫째, 합심기도의 힘은 성경이 보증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8장 19절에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해서 이루게 하시리라. 합심기도는 굉장히 놀라운 힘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증하고 있어요. 성경이 보증하고 있어요. 너희 두세 사람이 합심해 땅에서 뭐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해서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면 아마 여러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한다면 얼마나 크게 더 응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겠어요. 그러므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합심기도의 놀라운 힘을 우리에게 보증해 주고 있으시다는 것을 믿으셔서 저와 여러분 좀 더 합심기도할 때 거기에 힘을 더하시고 그래서 열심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또 구약성경 전도서에는 전도서 4장 9절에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또 전도서 4장 12절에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합심기도도요, 여기에 적응한다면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낫고 두 사람보다는 네 사람이 낫고 그 수가 많을수록 합심기도는 더 역사하는 힘이 더 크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1장 13절 이하에 보면 120명에 이르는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쓴 장면이 나오는데, 이렇게 기도에 마음을 모아서 힘쓰니까 오순절 성령의 그 임재하심의 역사가, 그래서 그 기도하고 합심기도하는 그 자리에 있던 그 모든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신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교회의 태동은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 이루어졌는데, 오순절의 성령의 정말 그 합심기도하는 그 자리에 임하셔서 합심기도가 얼마나 우리에게 큰 능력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사도행전 12장 1절부터 우리가 말씀을 보면요, 어떤 사건이냐, 합심기도는 기적을 가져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합심기도는 놀라운 힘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야고보가 순교를 당한 다음에 베드로가 헤롯왕에 의해서 투옥이 됐어요. 성도들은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베드로는 초대교회 지도자였기 때문에 만약 베드로마저 순교하게 되면 교회가 입을 타격은 너무너무 불보듯 뻔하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가 순교하면은 교회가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그래서 성도들은 베드로의 무사히 석방해 시켜달라고 마가 요한의 집에 모여서 합심으로 기도를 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의 석방은 그렇게 기대처럼 쉬운 일이 아니에요. 당시 베드로를 투옥한 헤롯 왕은요, 유대인들의 한심을 사기 위해 기독교를 몹시 핍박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벌레 먹혀 죽은 왕도 바로 이 헤롯 왕이잖아요. 헤롯이 이처럼 악하고 교만한 왕이진데 베드로를 처형시키는 것도 정말 아주 그냥 작정을 하고 그렇게 했을 텐데, 그러므로 베드로가 감옥에 나오는 것이 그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닌데, 만약에 베드로가 나온다면 이건 기적이죠. 그런데 이 기적이 오늘 말씀에 보면 실제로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가 갇힌 옥으로, 감옥으로 누구를 보내십니까? 천사를 보내셔요. 그리고 철도 같은 그 보안을 다 뚫고 베드로를 구출해 내주시잖아요. 그러면 무엇이 이 같은 기적을 가져왔겠어요? 바로 성도들의 합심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마가의 집에 모여서 베드로의 석방을 위해 합심하고 기도드렸던 성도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셨던 겁니다. 이처럼 합심기도는 기적을 가져옵니다. 합심기도는 능력이에요. 합심기도는 응답을 땡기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기적이 필요할 때 항상 기도에 힘쓰되 더욱 합심기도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절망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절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실망하십니까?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기도했으면 응답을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천사의 도움으로 감옥을 탈출한 베드로가 성도들이 모여있는 마가의 집으로 가서 문을 두드렸어요. 노데라는 여자아이가 미처 문을 열지 않고 성도들에게 밖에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다고 말하죠. 14절 보시기 바랍니다. 14절 보니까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다 하니, 15절 보십시오. 저희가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계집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저희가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할렐루야. 지금 노데가 놀래가지고 문을 그냥 미처 열지 못하고 뛰어들어가 베드로가 왔다고 하는데 거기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베드로가 온 것을 믿지 못하죠. 그것이 뭐 그리 크게 우리가 불신앙을 가졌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죠. <laughs> 왜냐하면 그 당시 베드로가 살아온다는 것이 기적에 가깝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꺼내달라고 기도하면서도 그래도 마음에 막상 베드로가 오니까 얼른 믿어지지 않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 기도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기적이 아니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문제에도 우리는 실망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 안 되는 일이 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합심기도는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당기는 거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 합심기도의 힘을 믿는다면 그 응답에 대해서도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마가복음 11장 24절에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성경은 합심기도가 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증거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합심해드리는 기도일수록 더욱 믿음으로 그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을 가져옵니다. 할렐루야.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합심기도는요 놀라운 힘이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이 이를 보증하기 때문입니다. 합심기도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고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기적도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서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나 공동의 기도 제목이 있을 때는 합심기도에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모두는 기도를 할 때 힘있게 응답해 줄 거 믿고 기도하되 중보기도에 힘쓰시고 더욱더 중보기도하되 합심기도의 놀라운 힘을 체험하는 복된 자리로 날마다 날마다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승리하세요.